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대관람차에 놀러오는 원주민들을 잡고 데스몬드랑 같이 메인 퀘스트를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몇 명이야? 바닥에, 바닥에, 바닥에. 오, 유탄을 몇 방이나 맞는데 저 녀석은 안 쓰러지네요. 괜찮아요. 진정하고 천천히 쏘면 됩니다. 죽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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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는다. 왜? 유탄인데? 아, 죽었다. 그리고 한 마리 더. 지붕에 있는 놈이죠? 오, HP 한 칸 남고 살았습니다. 뭐야, 왜 안 맞아 이거는. 아, 죽었다, 죽었다. 전 살고 원주민은 죽었습니다. 밑에 한 마리 더. 역류소총. 아, 이 녀석들은 유니크 역류소총, 아니 unique 레버액션 라이플을 안 갖고 있죠? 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왜 안 맞지? 그거 좀 이상한데? 뭔가 안 맞는 각도고 이상한데 어쨌든지 저 녀석이 쏘는 총은 저한테 맞는데 데미지가 없네요. 오, 기관단총을 들고 있네요. 대부분의 원주민들은 연사무기 같은 거 안 들고 있었는데 이 녀석은 연사무기 갖고 있네요? 연사무기라서 원주민이 갖고 있는 방어 무시 효과나 치명타 효과나 그런 게 적용이 안 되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팬맨이 가는 총, 팬맨 왜 있어? 레버액션 소총, 저격 소총. 무기 뭐 이렇게 많이 갖고 있어 이 녀석. 제 보트에서 가져온 건가요? 아니, 전에 보트 주인이 원주민들이랑 내통한 게 아니라 지금 보트 주인인 네이딘도 원주민이랑 내통하고 있나 본데요? 뭐야, 내 물건 왜 뺏겼어? 제 보트에 가가지고 개조된 팬맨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면 네이딘이 내통한 건지 아닌지 확실히 알 수 있겠죠? 그 외에는 제 물건을 갖고 있는 원주민은 안 보이네요. 근데 원주민들이 물건 훔쳐갔으면 네이딘도 물건 훔쳐갔을 수도 있지 않나요? 좀 봐야겠는데요? 네이딘 호주머니 검사 좀 하자. 스팀팩 5개, 12게이지 탄 37, 병뚜껑 37. 네이딘 원주민이 내 물건 가져간 것 같은데?
We having fun?
아무런 대화 선택지가 없네요? 게임 보관함. 팬맨 없음. 소형 핵들, 내가 가져온 소형 핵들. 특수탄이 있는데 일반 소형핵은 없네요. 원주민이 여기 털어간 게 분명합니다. 아니 잠깐만, 유니크템은 얼음 푸는 삽 그대로 있고, 강철 블래스터 그대로 있고, 장난감 칼 그대로 있다. 그 외에는 엔클레이브 테슬라 아머도 그대로 있네요. 무기만 살짝 훔쳤었나 봅니다. 원주민들 잡을 이유가 하나 더 늘어났죠? 어쨌든 이제 다시 데스몬드에 돌아가도록 할게요. 아리동 칼버트의 저택! 뭐야? 뭐지? 오! 뭐야? 폭격이네요? 칼버트 이놈도 그 엔클레이브 놈들처럼 위성 폭격기 갖고 있나 보네요. 뭐야? 퀘스트 완료. 경험치 68. 아니 근데 뭐, 아니 완료야? 저택이 폭발했는데? 뭐야? 데스몬드는 죽었겠죠? 시체에 찾아서 퀘스트를 진행해야 되는 걸까요? 퀘스트 마크가 어딘가에 찍혀있네요. 오. 해치, 안전조치 냉방. 지하 벙커를 만들어놨었네요, 데스몬드가. 여기로 들어가 봐야겠죠?
That bastard.
데스몬드! 그 개새끼!
That bastard.
내 강아지를 죽였어!
He killed my pups.
거의 날 죽인 거야! 뭐 때문에?
Nearly killed. He doesn't have the body to fucking do it himself, so he tried to blow me up.
그 자식 스스로 할 수 있는 몸을 가지고 있지 않아. 그래서 나를 혼내려는 건가? 나? 글쎄. 오늘은 이것으로 끝내지.
Me?
데스몬드 로커트는 결국 해낼 거야.
Well, this ends today. Desmo, I know where he is.
나는 그가 여기 있는 걸 알다.
He overplayed his hand this time.
이번에 그는 자기 자신을 과신했지.
You and me are going to walk in there and end.
나와 너는 여길 정찰하고 이걸 끝낼 거야. 살아있었군. 걱정했었어.
Well, aren't you a fucking softy?
그래, 물러 터졌구만. 하지만 칼버트는 여기 있어.
But Calvert is here.
저기 저 등대 지하실에 처박혀 있지.
He's got a lab under the lighthouse that I found jamming when he sent those tribals to kill my poor pups.
하루 종일 내 코앞에 있었다고. 그가 자물쇠에서 뭔가를 하기 위해 신호를 증폭했을 때, 그가 나의 불쌍한 아이를 죽이기 위해 원주민을 보냈을 때 그걸 안에 있다고.
He's down there, hiding behind robots and machines, sucking life.
그가 그 밑에서 로봇 뒤에 숨어 있었어. 한심한 놈. 그는 죽을 거야.
But
그럼 이제 시작하자고.
now that's more like it.
좋아, 따라와. 넌 한 시대의 종말을 보게 될 거야.
Follow me.
그렇다네요. 근데 여기에 뭔가 looting할 템이 있는 것 같으니까 조금 둘러보도록 할게요. 서류고람 비어있음. 병뚜껑들. 그리고 책상 비어있어, 비어있어. 병뚜껑부터 줍는다. 책상 닫아, 닫아. <laughs> 자꾸 열리고 있죠? 그리고 펑갈매, 메덱스, 더러운 물 등이 있고, 핵분열 건전지도 좀 있네요. 이스트. 뭐야, 왜 책상이 열려? 카메라, 와인들도 있고, 위스키도 있고, 더러운 물이랑 슈가엄도 있네요. Looting할 게 꽤 많죠? 데스몬드 저택에서도 minigun이랑 여러가지 무기 얻었는데 여기도 얻을 게 많이 있습니다. 누카콜라 퀸텀, 누카콜라, 음식들, 옷가방, 잠옷, 12기탄, 44 매그넘탄, 44 매그넘 조준경, 도끼, 탄약상자, 미사일 8발, 전투갑옷, 그리고 화염방사기 연료 176발! 이제 looting을 다 한 것 같네요. 등대는 바로 저기 있네요.
저기가 아마 그 전구 관련된 등대겠죠? 이 포인트 룩아웃에서 하나밖에 없는 등대니까요? 다른 곳에 있을까요? 그건 뭐 잘 모르겠네요. 뭐야. 가는 길에 곰인형, 해골, 미리 권총, 그리고 나무들, 아, 열매도 하나 있네요. 그리고 죽은 마일럭들. 제가 전에 잡은 놈들인가요? 그런 것 같네요. 학교가 있는데 저것도 아마 루팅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 그냥 빠르게 등대 쪽으로 가서 맵마커 밝히고 주변 둘러보도록 할게요. 점프. 등대 뒤쪽에 섬들. 뭐가 있을까요? 루팅할 만한 게? 지금은 안 보이네요. 오, 포인트 룩아웃 등대를 발견했습니다. 등대 앞에 펑과 열매랑 쓰레기통, 코카콜라. 그리고 등대 뒤쪽에는 딱히 루팅할 만한 건 안 보이네요. 펑과 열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등대 문 열기! 안에는 뭔가 있을까요? 들어가니까 비밀문 같은 게 열리네요. 뭐야, 칼부트가 문 밖에 꼈습니다. <laughs> 핵분열 건전지, 해리폭죽, 잡템들이 좀 바닥에 흩어져 있네요. 그러면 잡템들 주우면서 등대 올라가서 등대 전구만 갈아 끼우고 칼버트 저택에서 얻은 거랑 여기 등대에서 얻은 잡템들이랑 정리를 하고 메인 퀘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테레비뉴, 깡통, 카메라, 해골, 등대 계단. 오, 해골 하나 더. 해골이랑 그 옆에 맥주. 어떻게 올라간 걸까요? 가는 길에 공구상자, 금속부품, 총알 접착제, 낚싯대, 그리고 또 다른 해골, 경찰 모자, 이 매그넘이 있는데 못 줍는다. 등대가 좀 높은데요? <laughs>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있죠? 장난감 자동차. 그리고 나간 입구, 그리고 카메라, 문샤인. 나가는 출구에 잡템들이 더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가면 왼쪽에 계단. 오, 작동 등대 기대장치, 등대용 조명구 제거됨. 여기 스패너, 공구상자, 핵분열 건전지, 스패너, 낚싯대, 그리고 덕트테이프랑 햄 라디오, 홀로테이프의 내용이 있네요.
메모가 갱신 안 됐네요? 전에 그 할리 철물점 앞에서 얻은 거랑 같은 건지 내용이 전혀 갱신된 게 없습니다. 그러면 계단 밑에 쪽. 못 올라가지? 여기로 점프. 아니, 난간으로 점프해서 계단 뒤쪽으로 간다. 못 간다. 왜? 걸어서 계단 뒤쪽으로 가볼게요. 뭔가 루팅할 만한 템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없었습니다. 그러면 배에 가서 짐 정리를 다시 하고 빠르게 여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짐 정리를 다 하고 다시 등대로 왔어요. 이제 위에 쪽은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아니 전구 꽂는 곳이 있는 게 전부였으니까 이제 지하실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긴 지하연구소라는 곳이 있네요. 근데 칼보트는 어디 갔지? 아니, 데스몬드는 어디 갔지? 그러니까 템 정리하고 오니까 아무것도 안 도와주네요. 어쨌든 밑으로 내려가니까 어떤 방이 나오고 여기에 구부상자가 3개나 있습니다. 스팀팩, 라덱스 더러운 물, 깨끗한 물 등이 있네요. 혈액팩, 스팀팩 둘, 슈퍼 스팀팩, Gatling 레이저, 사물함, 하키마스크. 또 다른 사물은 비어있다. 마지막 사물함. 여기에는 식칼이랑 숟가락이 있네요. 그리고 이 방에 무려 Gatling 레이저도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의자 밑에 에너지 타약 상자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에너지셀 37개랑 micro fusion cell 19개 넣어놨네요. 칼부트는 어딨지? 눌러보다 보니까 이 앞 어딘가에 동료가 셋 있다고 나오고 그중 하나가 퀘스트 마크가 찍혀있네요. 저의 칼부트인가 보죠? 뭐야. 제가 템 정리하는 사이에 용병도 불러왔나 보네요. 뭐야. 아니네요. 혼자만 있습니다. 여기엔 포탑, 마크5 포탑. 우리 포탑 아니지? 부순다? 은신치명타 경험치 9, 아 9. 포탑 경험치 9. 그리고 폭탄 설치된 단말기 해체. 수류탄 획득 경험치 2. 보안 통제 단말기. 포탑 시스템을 정지시키거나 다른 걸 볼 수 있네요. 근데 포탑 박살냈으니까 아무 상관이 없죠? 여기에는 펄스 지뢰, 최면총 파워셀, 펄스 수류탄 등이 있네요. 최면셀 10개를 얻었습니다. micro fusion cell 20개 있고 레이저 소총도 하나 있네요. 그 외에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여기 문을 작동시키도록 할게요. 오, 로보브레인. 로보브레인 센트리라니요? 그냥 로보브레인이 아니죠? 도끼! 데미지 별로 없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때린다! 마구 우당탕탕 소리가 들리죠? 강공격! 로봇 파괴! 경험치 17!
센트리 로보브레인은 핵분열 건전지, 금속 부품, 에너지셀 하나를 갖고 있네요. 그리고 이 방에는 단말기가 하나 있습니다. 스태프에 대한 알림이나 건설에 대한 우려가 나오네 있네요. 그리고 탄약 상자, microfusion cell, 레이저 권총 하나 더, 전쟁전 책들, 그리고 보통 난이도 잠긴 금고. 여기에 스텔스 보이 하나, 사이코 둘, 리바운드 깨끗한 물, 몇몇 음식들이랑 권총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사물함, 커피 먹었잖아, Switchblade 하나. 맞은편 방에는 또 다른 단말기, 로라 스튜어드 박사한테 보내는 편지, 알 수 없는 자로부터 온 편지, 그리고 microfusion cell, 커피포트 등이 있습니다. 오, 방이 두 개 더 있네요? Microfusion cell, 또 다른 단말기, 연구 노트랑 실수 검토 등등이 있네요. 그리고 의자랑 에너지셀, 구급상자도 있습니다. 혈액팩 하나, 스팀팩 둘, 라덱스 하나, 그리고 탄약상자. 여긴 electron charge pack이 93발 들어있네요. 또 다른 상자에는 스텔스보이 둘, microfusion cell 36발이 있습니다. 핵분열 건전지랑 전기부품도 있어요. 오, 그리고 최면총 power cell이 20발이나 더 있네요. 그리고 microfusion cell 60발. 오, 에너지 탄들을 말고 퍼주고 있죠? 이 밑에 쪽에는 뭐야, 포탑 소리 나는데? 포탑, 포탑, 포탑. 권총! 레타임! 폭발! 아, 폭발 안 한다! 마크 7 포탑이다! 강하다! 체력 많이 줄었다. 여기 로봇들이 있다고 했으니까 굳이 슈퍼 스팀팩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8번 단축키를 다시 스팀팩으로 바꾸고 스팀팩 먹고 회복해서 저 녀석을 잡도록 할게요. 경험치 9! 오, 이번 방에도 최면총 power cell이 많이 있습니다.
I knew you'd try this.
아, 함정! 그놈이 이럴 줄 알았어. 오, 이 방이 함정이라네요. 그러거나 말거나 looting이나 할게요. 상자, microfusion cell 22발. 또 다른 상자, 에너지셀 33발. 매우 어려움으로 잠긴 문. 그리고 보통 난이도 잠긴 단말기. 그 외에는 핵분열 건전지, microfusion cell들, 연필도 있고, 먹었잔.
Damn it.
알파레벨 보안 배지라는 거랑 화염방사기 연료 2개가 있네요.
I knew you'd try this.
그리고 로보브레인이 또 나타났습니다. 아이고, 아프다. 아, 저는 안 맞았죠? 데스몬드가 아픕니다.
That takes care.
연료 12발 더! 에너지셀, 레이저 권총. <laughs> looting거리가 자꾸 나오고 있네요. 로보브레인 센트리, 알파레벨 보안 배지 하나 더, 그리고 탄약 상자들. 에너지셀 30! 에너지셀 30 추가! 60개나 얻었네요. 아까 전 방. 연구소 단말기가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보안 잠금장치 무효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는 길, 오른쪽에 방, 의료가방. 총소리. 전 안 맞고 있죠? 데스몬드가 맞고 있습니다. 외과수술용 튜브, 뼈톱. 별건 없고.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머리 부상. 너무 아프다. 로봇부터 잡는다. 로봇도 머리 부순다. 안 부서진다. 부순다. 아. 그리고 포탑, 포탑. 블랙템 쓰고 잡는다. 마크 7 포탑이다. 체력이 높다. 로봇 있던 방으로 숨는다. 로봇이 있던 방에는 혈액팩, 메덱스, 그리고 구급상자도 하나 있네요. 혈액팩 3, 스팀팩 하나, 리바운드, 안정제. 그리고 베타레벨 보안 배지라는 것도 있습니다. 유리잔, 피처, 앞템들도 있고. 이제 포탑을 잡을게요. 로봇이 막았다! 괜찮다! 포탑 죽는다! <laughs> 아까 전 방, 버파웃이랑 사이코, 스팀팩 등의 약물들이 더 있습니다. 문 뒤쪽에도 뭐 있을까요? 아, 그렇진 않네요. 그리고 포탑 있던 방, 두 번째 연구소 단말기, 보안장치 무효화.
I'm sorry, sir, but you forced me to utilize force.
또 다른 방이 나왔고 또 다른 로봇도 나왔네요. 데스몬드 앞으로 가. 아니, 앞으로 가라니까? 뭐 주웠어? 아, Gatling 레이저를 주웠네요.
Lower your and submit.
이 방에 Gatling 레이저가 하나 더 있었죠? 오. 데스몬드 잡게 되면 데스몬드가 갖고 있는 템 말고도 Gatling 레이저도 얻을 수 있게 됐네요. 여긴 사물함, 담배함보로, 그리고 쉬움 난이로 잠긴 금고. 여긴 금속 부품, 병뚜껑 155개, 남부연방 모자, 전쟁전 화폐 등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Gatling 레이저가 있었을 것 같은 곳, 사물함에 43 매그넘이랑 냉각기, 43 매그넘이랑 핵분열건전지 비어있음, 펄스 지뢰, 플라즈마 레이저 소총, 경찰봉, 탄약상자, micro fusion cell, 철제상자 비어있음, 철제상자 이스트, 사물함, 담배함보로, 로보브레인, 에너지셀 둘, 그리고 많은 방들. 연필. 그게 전부다. 뭐지? <laughs> 여긴 방들이 꽤 많이 있는데 looting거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네요. 해골들, 그리고 구급상자, 혈액팩, 스팀팩, 더러운 물, 시야가 흐릿해졌으니까 의료가방. 또 다른 방은 비어있고. 오! 데스몬드가 Gatling 레이저로 싸운다. 총알 많이 맞고 있죠? 죽을 것 같네요. 좀 도와줘야겠습니다. 그리고 소화전, 소방호스, 금속 부품. 뭐야 저거. 세이브! 세이브! 뭔지 모르겠으면 세이브를 하고 가면 되겠죠? 여기로 와봐. 이야기 좀 하자. 아니, 여태까지 죽이려고 했으면서?
감히 내 성소를 모독하다니. 데스몬드를 즉시 학살할 것을 명한다. 내가 왜? 그는 나의 적이야. 너에게 보상할게. 대가는 뭔데? 네 상상을 넘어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살아있는 창조물이 받을 수 있는 가장 놀라운 보상을 줄게. 아니, 당신을 죽일 거야. 그리고 나선 넌 그와 함께 죽겠지. 어떻게? 너 뇌만 있는데? 로봇! 로봇을 쓰네요. 프로텍트론밖에 없으니까 굳이 총을 쓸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Always so full of talk, Calvert.
오, 데스몬드가 잡음 금속 부품 에너지 셀.
There you are. You slippery bastard. At last. Let's end this.
또 다른 로봇 금속 부품 에너지 셀.
Here now.
더 없어? 이건 장식이야? 다른 로봇들을 작동시키질 않네요. 여긴 아까 전에 왔던 방이고, 여기에 문.
No, Calvert. I brought someone with me.
또 열쇠가 필요한 문.
Someone very special.
다른 통로.
This stranger tricked you into letting me find where you are hiding.
데스몬드랑 칼버트랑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굳이 옆에서 보진 않고 다른 방이나 둘러볼게요. 여기엔 테레비뉴, 담배 한 갑, 그리고 오, 로보브레인. 뭐야, 이 녀석은 권총으로 잡도록 할게요. 오, 뭐야, 왜 안 잡혀? 아, 잡혔습니다. 이 녀석은 금속 부품, 냉각기, 에너지 셀을 갖고 있네요. 이 방에는 펄스 수류탄 등이 있고 공구상자에 핵분열 건전지, 금속 부품 등이 있네요. 마이크로퓨즈도 60발 있고 담배 보루까지 있습니다. 공구상자, 핵분열 건전지, 밑으로 내려가는 길,
None of your...
쓰레기통, 코카콜라 셋, 접착제 셋, 남부양반 셋, 차트 셋, 다트 셋.
You disgusting, greasy, uncranium bastard.
밑에 층 프로텍트론. 뭐야, 프로텍트론 머리 손상. 이 녀석은 살아있는 놈이었네요. 다른 놈처럼 안 움직이는 놈인 척 하려고 했죠?
And you always with empty fucking threats and meaningless drivel.
아, 움직인다. 프로텍트론, 핵분열 건전지 전기부품.
But never the will to act.
프로텍트론 하나 더. 금속부품 에너지 셀. 프로텍트론의 치명타.
Always so full of talk, Calvert.
가만히 서있는 녀석만 잡게 되네요. 아니, 저 칼버트랑 데스몬드랑 본격적으로 싸우지 않고 아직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죠?
Well, I certainly can do one thing that you can't. I can fucking well walk.
난 확실히 당신이 못하는 걸 한 가지 할 수 있지. 난 잘 걸을 수 있다고. 아, 끝내자. 뭐야. 도끼로는 이 뇌가 담겨있는 통이 안 부서지네요?
And
샷건!
fucking
샷건으로 하니까 금이 갑니다. 오! 오! 로봇 사망!
I said about it.
경험치 206! 뭐야?
At last, the world is rid of that sniveling, disgusting, arrogant brain.
경험치 68! 퀘스트 완료! 마침내 이 세계는 주저리고 오만한 역겨운 두뇌가 없는 세상이 되었군.
Think of it.
그걸 생각해봐.
Everything he learned, everything he had, it's all here.
그가 배운 모든 것을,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전부 여기 있어. 그가 가지고 있던 것들 말이야. 정말 대단하지?
Moron, you cannot possibly comprehend what...
난 칼버트와 거의 200년 동안 싸웠어. 그리고 마침내 승리했다.
And now,
아, 내 몫은?
you're free to take whatever you find.
이 구역질하는 장소에서 찾은 건 어떤 것인가 가져가도 돼.
What I came for.
내가 여기 온 건 너랑 상관없어.
Enjoy your spoils.
전리품을 사용하라고.
I don't think our paths will ever cross again.
내가 보기에 우리는 다시 못 만날 것 같군. 오, 잘 안 해요? 보답으로 받은 볼트 열쇠 추가됨. 오. 오. 근데 이 녀석이 저한테 주는 건 없네요. 그럼 뭐 끝이죠. 머리 두 방! 은신 치명타! 아, 숙적이랑 같은 무기로 죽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 룩아웃 메인퀘에서 나타나는 모든 NPC를 잡았습니다. 이제 데스몬드를 looting한 다음에 제가 지금 있는 던전에서 looting할 만한 템이 있는지 살펴보고 포인트 룩아웃 메인퀘를 완전히 끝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